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고넬료는 그의 기도 생활이, 그의 사랑의 구제 활동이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바 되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믿음의 기도꾼으로, 사랑으로 구제하며 봉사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그렇게 고넬료를 보셨고 기억하고 그렇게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어떤 사람으로 보고 계셨을까요? 기도 생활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도 생활 잘하는 기도꾼으로 보고 계실까요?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려고 마음을 먹고 행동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꾼으로, 한 책의 사람, 성경을 뜯어먹고 사는 성경 존뿔레, 그렇게 보고 계실까요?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며 살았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에 아, 저치는 나를 찬미하고 찬양하면서 사는 믿음 좋은 성도, 그렇게 기억하실까요? 하나님 보실 때 나의 사회생활이 얼마나 어둡고 폐역한 세상에서 빛되어 소금되어 향기되어 살았는지, 하나님은 날 어떤 인생을 산 사람으로 기억하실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사회생활을 어떻게 하며 가정생활을 어떻게 하고 교회생활을 어떻게 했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회생활을 보시고 가정생활을 보시고 교회생활을 보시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내 종아 하실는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 앞에서 썩 물러가거라, 바깥 어두운데 가슴을 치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고 내침을 당할 자인지 여러분들 자신이 엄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가랴라는 목사님이 활동하던 시대는 학개 목사님이 활동하던 시대와 같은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북쪽 나라가 BC 721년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130년 후에 남쪽 나라 유다도 저 바벨론 제국에 의하여 멸망을 당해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50년이 지난 후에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고 파사 제국이 일어서면서 고레스 임금이 잠이 오지 않는 불면에 시달릴 때에 깊은 밤 이사야서를 낭독하다가 44장 45장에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태어나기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앞으로 내 종 고레스가 태어날 터인데 하는 예언의 말씀을 듣고 고레스는 칙령을 내려서 택한 백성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고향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으로 돌아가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건축하며 제국을 위하여 기도하도록 어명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의 인도를 받아서 약 5만에 가까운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임금의 어명에 따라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기초공사를 했지만 불행하게도 그들은 먹고 살기 바빠서, 아이 키우기 바빠서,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보다는 자기 집을 더 챙기고 자기 생업을 더 챙기고 자녀들을 더 챙기는 바람에 하나님의 일을 뒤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 공사만 한 후 공사가 중단되어서 15년 세월이 지나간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건축은 지금 때가 아니다. 지금은 밥 먹고 사는 것이 급한 거지. 지금은 비 피하기 위하여 집 마련하는 것이 먼저지. 아이들 가르칠 때 가르쳐야지 하면서 그들은 자기 생활 중심으로 자기를 먼저 챙기는 삶의 우선순위를 가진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 섬기고 먼저 하나님 챙기기를 원했지만은 하나님의 도성으로 돌아온 그들은 불행하게도 가치관의 혼돈, 삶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서 하나님보다는 나, 성전보다는 내 집, 비를 피할 내 집이 더 필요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내 사업이 더 중요하고 내 자식을 가르치는 것이 더 먼저다 그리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은 시작만 하고 차차 나중에 다음에 형편이 좋아지면 그리 하겠다 하고 미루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 나름대로 잘 살아보려고 부단히 애를 썼지만 얻는 것이 없었습니다. 많이 뿌렸지만 거두는 수확이 어줍지 않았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마셔도 흡족함이 없으며 입어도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수고해서 많이 버는 것 같으나 살펴보니까 이런저런 경비로 다 써버리고 호주머니는 여전히 빈 호주머니, 밤을 새워 고생했지만 빈손 빈털터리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선순위가 잘못되어서 나를 먼저 챙기고 내 집을 먼저 챙기고 내 자식을 먼저 챙기는 자기 중심, 자기 먼저 가치관에 잘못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사는 것이 고단하고 힘들 뿐 어떤 축복도 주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보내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그때 스가랴 목사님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성전 건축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성전, 생활의 성전, 가정의 성전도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이제라도 깨닫고 이제라도 내게로 돌아오라. 이제라도 하나님 먼저, 이제라도 하나님 먼저, 이제라도 하나님을 찾아라. 이제라도 말씀을 찾아라. 이제라도 예배를 찾아라. 이제라도 기도 생활을 찾아라. 이제라도 믿음 생활을 찾아라. 이제라도 교회 생활을 찾아라. 이제라도 말씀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 먼저 신앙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돌아오기만 하면은 자기를 앞세우는 우선순위의 잘못된 생활을 청산하고 하나님 먼저로 돌아오면은 말씀을 어기고 악한 생활을 하던 그 생활을 청산하고 말씀 중심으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세상 것을 탐하고 세상 것을 좋아하던 생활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말씀 생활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이제라도 너희가 깨닫고 말씀으로 돌아오라. 은혜로 돌아오라. 기도 생활로 돌아오라. 신앙생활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삶이 지치고 고난 그들에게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라. 내 마음의 성전을 건축해라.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신앙생활을 똑바르게 하라, 그 말입니다. 가정의 성전을 건축하라. 가정의 경건성을 회복하라, 이 말이에요. 일터의 성전을 재건하라. 나의 탐욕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는 사회적 기업, 주와 복음을 위하여 받들어 섬기는 선교적 기업을 일터 삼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여러분들은 얼마나 마음의 성전을 쌓기 위하여 믿음의 수고를 하셨습니까? 가정의 성전을 얼마나 쌓느라고 애를 썼습니까? 일터에 얼마나 신앙적인 일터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애를 썼습니까? 내 마음에 성전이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 성전이 있습니까? 나의 사업에 성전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습니까? 가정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일터에 얼마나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스가랴 목사님은 너희가 건물로서 예배당 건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마음의 성전, 가정의 성전, 일터의 성전, 삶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 말이야. 하나님을 제대로 모시고 신앙생활을 똑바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만일 이제라도 깨닫고 돌아와서 마음의 성전, 신앙생활의 성전을 똑바르게 하는 성전을 회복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라도 다시 내가 너희를 축복하마. 어떻게? 내가 너희에게 임하여 너희들과 함께 거하며 너희들의 삶의 생수가 펑펑 터지게 하여 번성하고 번성하도록 만들어주마. 그 번성이 보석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인생의 잔이 차고도 흘러 넘치는 풍요한 삶이 되도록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마.
힐탑의 성도 여러분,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깨닫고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와 믿음의 성전을 바로 세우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축복의 언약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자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고 답답하며 곤고했습니까? 하고 싶으나 억눌린, 최선을 다하고 싶으나 뛸 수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방역수칙으로 억눌림 받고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힘들지? 해도 안 되지. 열심히 수고하여 씨를 뿌려도 거두는 거 없지. 곤고하지. 내가 풀어주마. 이제라도 생각을 바꾸고 내게로 돌아와라. 믿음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러면 내가 이제부터 너희와 함께하리라. 너희의 삶의 생수가 펑펑 터지게 하여 번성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삶이 되어 인생의 잔이 차고 넘쳐나도록 풍요한 삶을 살도록 내가 너를 축복하마. 스가랴서의 이 언약이 여러분의 삶이 될지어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루어질지어다. 여러분 남은 인생에 이루어질지어다. 일터에 이루어질지어다. 여러분들이 신년도에는 이 언약의 축복을 받으셔서 지금보다도 1000배나 재정상황이 나아지고 여러분들이 주의 이름으로 선한 일, 좋은 일, 착한 일에 앞장서서 크게 바치고 드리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풍성한 헌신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